안녕하세요, 로미오입니다. <laughs> 여덟 시 사십오 분에 엘라 가는 기차표를 사려고 여기 있습니다. 한 일곱 시간 정도 걸리고요. 스리랑카에서 기차 타는 게 여행 중에 하나예요. 근데 그 중에서도 가장 예쁜 기차길이 캔디에서 누와라 엘리야를 거쳐서 엘라까지 가는 그 기차 라인이 되게 예쁘다고 해요. 뭐 이쪽 날씨 봐봤자 소용없겠지만은 일단 파랗습니다. 가는 길 내내 이렇게 파란 하늘이었으면 좋겠는데 못할 것 같은데? I just follow you. You fight, okay? <laughs> 오, 잘한다, 잘한다. 따라가야지. 그래, 이렇게 타야 돼. ආයුබෝවන්, ආයුබෝවන්. <laughs>
If you want, you can stay here.
아, 오케이.
Keep the bag here and stay here.
Hey, hey. Keep your bag there.
But also that we see the people.
ආයුබෝවන්. 저 두 명은 자리 저 아직도 못 타고 있어, 사람들. 아니, 아직도 못 탔어? Hey, you guys can get in this train. This is a many space. Maybe um, you can get through the, that door. Not so bad. Yeah, maybe a try. Yeah. 도와줘야지, 도와줘야지. Yeah, better, right?
Slightly.
Yeah, yeah. 출발. 자, 못 탔어, 여기 사람들은. You see that? The people waiting for the train? They didn't get it. ආයුබෝවන්. 잠깐만, 날씨가 아, 이런. 아, 아, 비 온다, 비 온다. 아, 비 온다. 나 경치 예쁜 거 보고 싶은데. <laughs> 아, 이거. <laughs> 근데 진짜 위험하긴 하다. 저기 가방 입고 모자 하얀 모자 쓴 사람 있잖아요. 사람이 많아가지고 저러고 타고 가는 거예요. 한 번씩 여기에 구조물 같은 거 설치돼 있거든요. 전봇대라든지 구조물 딱 튀어나온 거 있거든요. 그런 거 뭐 부딪히지 않기 위해서 신경 엄청 쓰면서 가야 될 것 같은데. 아, 비가 오네 하고 저 친구를 비를 다 맞고 있는 거네. 아이고. 세수하는 것 같아. 저 친구 괜찮나? 집에 사시는 분 같은데. ආයුබෝවන්. 요쪽은 하늘이 이렇게 먹구름 껴있고 저쪽으로 갈수록 하늘이 파란데, 그럼 저쪽으로 갈수록 비도 안 오고 날씨도 좋아질 것 같단 말이야. 어, 아까 전에 걔 안쪽으로 들어갔나 보다. 아, 저 모자 책 보인다. 자리 바꿔주면서 경치를 바라봐야지. 화장실이 갈 수가 없나? 가보지 뭐. 지금 여덟 시간 정도 가야 되는데 지금 한번 딱 가고. 아, 나 잘못 꼈다. My feet, my feet, my feet. 물을 많이 먹지 마라.
아, 이거 지나갈 수 있을까?
Where you going, brother?
Toilet.
Washroom, okay.
야, sorry. Sorry, my bad. My bad, my bad. 아, 아, 와. 이제 물 먹지 말아야겠다. 갬폴라역에서 저는 지금 볼일 보고 있습니다. Thank you, ස්තුතියි, ස්තුතියි, ස්තුතියි. 아, 오, 예. Hey brother, mine too. ස්තුතියි. 보는 앞에서 먹어줘야지. 어, 카로 타고 있어. 안녕, 애기야. 아, 온다, 온다. 아이고, 아이고. 가보자. 아, 수영이 왜 이렇게 하고 싶지? <laughs> 아! 아! 한번 앉아볼까, 나도? 어, 예! 어, 어, 너, 다리 뺏어버렸네. 잠깐만 앉아있다 가야지. 와, 여기 진짜 예쁘다, 여기가. 정차역에 도착했다. 와, 저 로맨틱한 손 보이십니까? 지금 사진 찍는 것 같은데. 사진 보여달라고 했는데. 우와, 우와! 엄청 잘 찍었다. Do you like it? Yeah, I like it. Yeah. So give me your hand. 아, 이거 뭐야? 설정샷 찍어주는 중. 아, 배터리 off.
Ah, ah no, I think it still records.
배터리 off.
Just the screen shuts down.
eleven. 아,
So you just have to like tap and then somehow.
아, 오케이, 오케이.
Oh wow.
아주 연기한다. 뛰어가자. 진짜 예쁘다.
와, 날씨도 좋고 죽인다.
죽인다.
죽인다. <laughs> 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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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ye. Bye bye. 저는 엘라까지 한 세 시간은 더 걸리겠는데 조금 지친다. 일곱 시간 넘게 이렇게 서서 가는 거 빡세네. 또 이렇게 정차역이 되겠고 사람들이 이렇게 찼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여기가 엘라라는 곳입니다. 내가 숙소를 안 구했구나. 그러고 보니까 이거 제일 싼 거 한번 해야겠다. 삼천팔백이십 원. 진짜 싸다. 딱 느낌이 그래요. Hi. Hi, I want hostel for Ella? This one?
Yes, yes.
Oh, nice.
Fridge, never tea, coffee, everything.
Ah,
You can make this free.
okay. Including breakfast?
No, no.
No. <laughs>
This is for this rock view.
Very beautiful. 여기 맞았나? 어, 여기 음식점에서 좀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아주 성공적인 영업이었어. 아, 냄새 너무 좋아. 이야, 이거 시키길 잘했다. 어, 나 너무 잘했다, 시키길. 아, 너무 맛있다. 빨리 먹고 싶어. 빨리 포크 주세요.
I will selfie.
Thank you. 여덟 시간 기차 타고 왔는데 고생했는데 많이 먹어야지. 침착. 침착해, 침착해. 차가워. 야, 스리랑카 사람들이 손으로 먹으니까 음식을 뜨겁게 안 먹어요. 야, 이 맛있는 걸 왜 뜨겁게 안 먹는지 모르겠어. 이것도 차가워. 이거 고추를 이렇게 발딱 떼어가지고 나눴냐? 고추가 아니구나, 파구나. 이거 고추를 먹었어. 와, 진짜 맛있다. 와, 대박이다. 이거 우리나라 중국집 가면 볶음밥 맛있잖아요. 그럼 똑같아요. 우와. 아, 나가볼까? 아침이 밝았습니다. 여기 엘라에서 가장 유명한 볼거리가 나인아치 브릿지라고 기차 지나가는 다리인데 거기 기차 지나가는 걸 보는 거예요. 되게 철덕스러운 하루죠. 근데 중요한 거는 스리랑카 기차가 연착도 많이 되고 지연이 너무 많이 돼가지고 언제 그걸 볼 수 있을지 몰라요. 아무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못 보면 뭐 못 보는 거고 보면 보는 거고. 근데 어떻게 사람이 아무도 없지? 걸어가는 사람은 나밖에 없네. 와, 근데 이거 안 써졌으면은 저 일로 갈 뻔했어요. 갑자기 내려간다고? 와, 산 속으로 들어왔습니다. 예, 아침부터 농사도 하시고 네, 이런 길 걸어서 나인아치 브릿지를 갈 줄은 몰랐어요. 뭐야 저 사람. 김포여중? 아이번.
Yes, yes.
김포여중. It's Korean.
This is a Korean company, yeah. My brother work uh, in Korea.
아, <laughs> 사람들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He gave this.
이 사람 가이드인 것 같아. You know the train time?
Cannot tell in the correct time for the train in the Sri Lanka railway.
<laughs> About what time? You know that?
Uh, eleven o'clock.
eleven o'clock.
But not sure.
아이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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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애기 안고 가네. <laughs> 아이고, 아이보안. 어, 너무 이쁘다. Hi, 아이보안. 아이고, 이쁘다. 둘 다 너무 이쁘다. 안녕. Hi guys. Did you see the train? Did you see train? No, no. No, no. <laughs> Did you see the train? In the Nine Arch Bridge?
No train, no train.
No train.
No train. Where are you from?
I'm from South Korea. Yeah, nice, nice, yeah.
Nice.
어, 안녕. <laughs> 먼저 지나갈까? 오케이. 어, 뭐야? 안녕하세요. <laughs> 아이고, very sweet. 나도 해줘. 어. <laughs> 안 해줘, 나?
Yeah.
오케이. <laughs> Thank you, thank you. Have a nice day.
You're from Japan?
No.
Korea?
Oh, yeah.
Ah.
Korea. You're from 스리랑카.
Sri Lanka.
아침에 일어나서 너무 귀찮았거든요, 밖에 나오기가. 근데 에너지가 확 올라왔어. 어. <laughs>
Very nice now, you know. Yes, no, I ate lot of.
Very nice timing. <laughs> You, you just say hi to me.
That is nice now.
<laughs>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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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No, here tigers waiting. So we are sending one one noise.
아, tiger.
Tiger.
Have a nice day.
You too.
Very nice.
Yeah. 나 이렇게 가겠어. 그렇죠. 뭐야, 금방 도착했네. 저게 나인아치 브릿지라는 거예요. 이런 데서 멀리서도 이렇게 지나가는 거 보고 가까이서도 지나가는 거를 보는데, 일단 오늘은 날씨가 이렇게 파랗지가 않잖아요. 맞죠? 그러니까 가까이서 볼래. 야, 저쪽까지 저렇게 사람이 있어.
Hey, how you doing?
Hey, good to see you again.
Good, good. And you?
Hi, hi. How are you?
All right.
Hi, good to see you again. When did you get here?
Oh, about half an hour ago.
Half an hour ago.
Train coming eleven o'clock.
But people say very differently. Someone said eleven, someone said eleven thirty, and then the other guy said one o'clock.
Ah, Tottenham playing, six o'clock.
Are you gonna watch it?
Yeah, somewhere. We'll try and find somewhere in the town.
In a pub?
Yeah, you'll find us in the street.
Yeah.
Six o'clock.
Six o'clock.
Yeah.
아하!
대가족이 이게 여행 왔나 보다. Family? 와, one, two, three, four, five, six. 잠깐, 카메라 다 안 담기는데? One, two, no, no, no. <laughs> Two, three. Have a nice day. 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오케이, I don't. ස්තුතියි, ස්තුතියි. 나 여기 대가족이랑 사진 한번 찍어야지, 같이. Together. Two, three. 야, ස්තුතියි, ස්තුතියි. 야, 옥수수 진짜 맛있겠다. 이거 안 먹을 수가 없다. 와, 진짜 맛있겠다. 와. 기차 오는 거야? 와, 그래, 고메! Oh my God! 여기서 보는 게 더 예쁠 것 같아. 어, 보이시나요, 저거? 이렇게 해서 오는 것 같은데? 와! 아! 아! 야! 옥수수는 먹어야지. 나왔고 지금 여섯 시 넘었거든요. 영국 아저씨들이 같이 축구 보자고, 손흥민 경기한다고. 오셨나? 저 한 십 분 늦었거든요. 어, 축구 틀어주네. Good to see you again.
Good to see you, mate.
Yeah, yeah, you're my neighbor. Good to see you again. Always good. 와, 진짜 사진 잘 나왔다.
Right. A penguin walks into a bar. The barman says, "How can I help you?" The penguin says, "I'm looking for my brother." The barman says, "What does he look like?"
Got it. It's a penguin, so his brother's a penguin too.
아, 아, 아,
They all look the same.
아.
Goes to a prostitute
Just your voice now.
and says, how much? She goes, twenty dollars. He says, I've only got five dollars. She says, you can have the penguin. He said, what the fuck's a penguin? She says, take your trousers down and your knickers. And she's going like this, you know. And then she walks away. And he goes, where the fuck are you going?
Okay, so a man was in a bar, drinking, chilling, and the woman came to him.
Yeah. Yeah.
She was like, hello. And no, hold on, it's the opposite. Hold on, stop, stop.
오케이, 오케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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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because if I'm wrong, then you will be fucked up.
오케이.
I don't know if it's... <laughs> Hold on.